공감노동팀은 엠비씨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일주기 추모주간 투쟁선포 기자회견 및 고 오요안나 어머님의 단식 농성장 설치부터 상암동 광장 분향소 마지막 지킴이까지 엔딩 크레딧 위원으로서 농성 현장에서 엠비씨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명예회복과 방송사 내 무늬만 프리랜서 문제, 그리고 방송 비정규직의 열악한 처우를 알리는 고 오요안나 명예회복 투쟁을 지원하였습니다. 투쟁의 결과 엠비씨로부터 기상캐스터 정규직 전환과 재발방지 대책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공감국제인권센터는 한국 기업과 관련된 인권 침해, 환경 파괴 문제들에 대해 기업들의 책임을 묻고 피해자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유월에는 캄보디아에 진출한 한국 은행들의 약탈적 대출 사업에 대한 현지 조사 보고서를 발간했고, 팔월에는 한국 정부의 원조로 진행된 필리핀 할라우댐 사업의 인권 침해에 대해 한국 기업 책임 경영 국내 연락사무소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인종차별에 대응하는 한 해였습니다. 한국의 시민사회와 함께 유엔 제네바에서 있었던 대한민국의 유엔 인종차별 철폐 협약 대응에 직접 참가하였고, 이어서 한국이 받은 최종 견해를 어떻게 이행할지에 대한 연구도 진행하였습니다. 한국에 인종차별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앞으로도 인종차별의 정의를 세우고 또 대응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공감은 올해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감염인 단체들과 여러 제도 개선 활동을 하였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에 대한 차별금지와 복지서비스 보장을 위해 장애등록 인정소송을 제기하였고 에이즈 예방법 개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당사자 동의 없는 강제검진, 비밀 누설, 부당해고 사건에 대응하였습니다.
여성인권팀은 다양한 유형의 젠더폭력 피해자를 조력했습니다. 이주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착취, 성매매 목적 인신매매 범죄 사건에 주목하고 체류자격 변경, 피해자 지위 확인 신청, 형사고소대리를 진행하였습니다. 동시에 성매매 여성을 범죄자로 상정하고 성매매 광고죄를 적용해 단속 수사하는 관행에 대해 문제 제기하는 변론으로 일 심 무죄 선고를 받아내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배경을 지닌 젠더폭력 피해자를 조력하는 활동에 힘을 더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감 신입구성원 이도경입니다. 올해 칠월부터 여성인권팀에 합류하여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여성인권팀의 다양한 업무를 함께하며 팀의 목표와 계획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정신과 병원에 자의로 입원하려 했던 남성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 병원 의사와 지방자치단체에 의해 행정입원 처리되어 강제 입원을 당했습니다. 자신이 쓴 인신구제 청구서를 퇴원하는 다른 환자 편으로 어렵게 홈리스 행동 활동가에게 전달한 후에야 자신의 상황을 외부에 알릴 수 있었고, 공감 지원으로 칠 개월 만에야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공감 빈곤복지팀과 장애인권팀은 집 없고 연고 없음을 기화로 마음대로 입원시킨 병원과 지방자치단체 등을 상대로 법원과 인권위원회에 소송과 진정을 제기하였고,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권리구제와 제도 개선을 이끌어내고자 합니다.
공감은 올해도 재난 참사 현장에서 피해 가족들과 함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코로나 백신 피해 구제를 위한 특별법을 통과시켜서 피해 가족들의 아픔과 상처를 조금은 더 치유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조사와 책임자들에 대한 형사재판의 진행을 모니터링하고 삼 주기 때는 외국인 피해 가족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해서는 부실하고 불투명한 항공사고조사위원회의 조사, 전남경찰청의 수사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피해 가족들과 함께하며 그 진상규명의 요구가 널리 알려지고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공감은 노동 현장에서 여전히 차별적으로 기능하는 산재보험을 바꾸기 위해 활동했습니다. 현행 산재보험법으로는 아버지 원인 자녀 산재, 임신 전 건강손상 여성의 자녀 산재는 인정되기 어렵습니다. 또한 근로기준법은 유일하게 명시적으로 가사노동자를 배제하고 있고 근로복지공단은 예술인 복지법 등을 이유로 예술인의 산재보험 적용을 배제합니다. 이에 공감은 배제 없는 산재보험 적용을 위해 법률 개정을 촉구하는 국회 앞 일 인 시위, 토론회, 기자회견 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감은 올해 침해당한 장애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시설에서 사망한 발달장애인에 대해 보험금 지급을 거부한 사건에서 승소하여 장애인의 생명과 노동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육십오 세 장애노인에 대해 활동지원 서비스 제공을 보장하지 않은 행정청에 대한 행정소송과 장애노인을 일자리 사업에서 배제한 장애인 차별구제 청구소송에서 승소했고, 발달장애인의 장애인 콜택시 보조석 탑승을 금지한 사건에서 대법원 최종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또한 부당한 강제 입원에서의 퇴원을 지원하고 제도적 권리 보장을 위한 정신건강복지법 전면 개정 작업을 수행했습니다.